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화도 호박부동산입니다. 오늘은요, 어, 뒤에 보시는 어, 복층형 구조의 예, 미니 세컨하우스 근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음, 아, 근생 같지 않은 어, 집인데요.
주택 아닙니다. 예, 인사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강화도 호박 부동산 호박댁입니다.
예,
자, 가을 가을 아직도 한창 가을인데요.
예.
저희 나와 있는 여기는 어딜까요?
아, 여기는요, 강화군 양사면이라고, 아, 강화대교에서 오시는 게 지금 빠릅니다.
양사면.
예, 그래서 이제 고속화도로를 타고 오시면은, 예, 십 분이면 도착할 수가 있고요.
네. 네. 음.
요 단지에서 바로 걸어 나가시면은, 어, 이 차선 도로고 버스 정류장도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요 동네에 근생으로 주말주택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렇죠.
접근성 때문에.
그렇죠. 근거리 이제 초등학교도 있고, 예, 그래서 우선 버스를 타시면은 십 분이면 강화읍을 갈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음, 강화읍도 가깝고 강화대교도 가깝고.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오늘의 근생은, 어, 장점이 많은데, 이제 첫 번째 장점은 뭐냐면은, 어, 근생이기 때문에 이제 그 일 가구 이 주택에 해당이 안 된다는 거.
네. 음. 첫 번째는? 아, 주택수 포함이 안 되는구나.
예. 그렇죠.
네.
주택수에 이제 완전 포함이 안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건축을 하실 때 보시면은 근생들이 거의 난방은, 어, 전기로 이제 쓰고 계시는데, 아, 그렇죠.
음. 음. 맞아요. 오 분 안에 따뜻해지는 장점이 있긴 하지만, 예.
예, 엘피지로, 엘피지로 난방은 하셔가지고, 그렇죠.
음, 시공을 엘피지로 하셨어요?
겨울에도 아주 따끈따끈하고요. 어, 이게 판넬이나 이렇게 지은 집이 아닙니다.
음.
이제 정식 건물처럼 해가지고 외장도 보시면은 세라믹 사이딩, 사이딩에다가 외벽 두께가 상당히 단열에 신경을 썼습니다.
네. 음. 네. 맞아요. 저희가 이 현장을 터파기 할 때 처음부터 중간중간 계속 체크를 했는데, 자, 최근에 나온 근생들 중에 가장 내구성도 튼튼하고 또 아주 잘 지어진 그런 근생이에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오늘의 근생은 경량철골 구조에다가 복층도 한 세 평 정도 되는데, 어, 복층도 이제 다 난방이 들어오고, 예, 그리고 이제 일 층에는 또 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
네. 음. 네, 일, 이 층 따로 난방이 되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방에서 주무실 분들은 주무시고 거실에서 놀고 먹을 사람들은 또 놀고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조경도 텃밭도 넓고 펜스도 쳐져 있어서 아주 가격 대비 완벽한 근생입니다.
네. 음. 맞아요.
예.
완전 평지도 아니고 야산자락에 탁 둘러싸져 있어서 아, 세컨하우스로 쓰면 너무 좋을 조용하고 그런 근생이에요.
그렇죠. 자, 오늘의 근생 한번 보러 갈까요?
가볼까요?
고고고. 자, 오늘의 근생 세컨하우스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근생은요, 어, 강화군 양사면에 소재하고 있고요. 강화대교에서 오시는 게 빠릅니다. 그래서 이제 고속화도로 타고 오시면은 한 십 분 정도 소요가 되고, 그리고 이제 여기도 지금 근생 단지거든요. 여기서 이제 바로 걸어 나가시면은, 어, 저쪽이 이제 이 차선 도로인데 이제 버스 정류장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접근성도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이제 단지는 여기가 지금 도로거든요. 지금 이제 자갈이 깔려져 있는데, 어, 조만간 여기는 포장을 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첫 번째 근생입니다, 여기가. 예, 그래서 오늘의 근생을 보시면은, 어, 어, 일반 근생보다 아주 튼튼하게 본, 어, 주택으로, 주택식으로 시공을 한 완벽한 튼튼한, 예, 근생입니다. 보충, 복층 구조고요. 그래서 경량 철골 구조에다가 외장 이제 세라믹 사이딩이야. 예, 아주 그렇죠.
음, 눈이 와도 끄떡없는 내구성이 아주 튼튼해요.
예. 목조 주택 지을 때 쓰는 아주 고급 자재입니다. 그래서 세라믹 사이딩에다가, 그리고 이제 지붕은 이제 징크 패널로 돼 있어 가지고, 예.
어, 지금은 지붕을 저렇게 징크로 마감하는 게 가장 좋다고 하세요.
그렇죠. 그래서 아주 건축비가 많이 들어간 아주 깔끔한 그런 근생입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텃밭이에요. 텃밭. 텃밭이고, 어, 판석 계단 이렇게 해가지고 텃밭이 상당히 넓잖아요.
네, 양쪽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네요.
예. 그리고 이제 펜스도, 예, 펜스도 지금 고급 펜스로 치셨는데, 어, 사장님께서 요 단지에 사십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입주하시면은 이제 싼 자재, 싼 목재 뭐 이런 거 쓰셨다 그런 거 듣기 싫어서 아주 고급 자재로 하셨다고 합니다.
네.
예.
신경을 써서 저희가 처음부터 다 봤는데 정말 튼튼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자랑하실 만 하실 만큼.
그리고 여기 이제 상수도 들어와 있고,
음, 여기 상수도도 있고요.
자, 앞쪽에 이제 데크도 있는데 나중에 이제 뭐 여기 썬룸 같은 거 하시면 되고, 예.
음, 썬룸이나 뭐 어닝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테이블도 있는데 요 테이블, 예, 옵션으로 이제 드릴 겁니다. 예.
자, 그래서 이제 여기 단지는 평지이기 때문에, 어, 어르신들도 이용하기가 아주 편하고, 어, 주변에 그 숲세권에다가, 어, 들판 view입니다.
네. 네.
들판 view. 예.
음. 자, 이렇게 난방은?
난방은 이제 elpg입니다.
네.
예. 보통 근생에 이제 전기로, 어, 쓰고 있는데, 에, 여기는 아주 겨울에도 사용할 수 있게끔 elpg로 이제 시공을 하셨습니다. 요 세라믹 siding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벽. 예. 내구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데크 공간.
예. 어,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저 앞쪽에도 이제 근생에 들어올 예정인데 저 끝에다가 이제 집을 지을 겁니다.
네.
그래서 동강, 예, 동강 거리가 상당히 멀어서, 어, 이런 view는, 예, 다 확보가 됩니다.
음, 그래서, 음.
예.
다시 한번 보여봐 드릴까요?
예. 텃밭이 상당히 넓죠?
음, 양쪽으로 나눠져 있는데, 어, 진짜 넓어요.
예. 자, 복층도 이제 들어가 보시면은, 어, 좀 어른, 어른도, 예, 서서 다닐 수 있게끔, 어, 이제 세 평 정도 되는데 넉넉하게 시공을 했습니다.
음. 네. 음. 네, 욕실도 들어가 봤는데 사이즈가 상당히 크더라고요.
그리고 예, 일 층에는 이제 또 방이 하나가 또 있어요.
네.
예. 어, 요거 한번 보여주고 가시자고. 여기.
네.
예. 자, 이게 지금 샤시거든요.
네.
샤시도 보시면 외벽 보세요. 외벽. 외벽 두께 거의 뭐 한 삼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음, 그쵸?
예.
저희는 시공 현장을 처음부터 봤잖아요.
그렇죠.
정말 튼튼하게 지으시더라고요.
예. 본 건물처럼 주택처럼 지은 근생입니다.
음.
자, 여기가 전실이고요.
네.
예.
어, 바닥도 신경을 써서, 예, 예쁘게 해주셨네.
예. 지금 아직 전기가 좀 안 들어오는데, 예.
음.
그거 이제 감안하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가 이제 거실이죠. 예.
음.
어, 저기 이제 복층이고, 예.
환하네요. 네.
저 전면 쪽으로 샤시도 지금 시스템 창호예요. 예.
음.
자, 개방감이 좋죠?
어, 고칠 게 없어요.
예.
그쵸? 막힘도 없고, 주변이 다 야트막한 평지여갖고.
예. 그리고 요쪽에 이제 또 방이 하나 있습니다.
아, 여기 문을 열면 방이 하나 있어요.
예. 이제 오시면은,
어, 근데 방 사이즈가 생각보다 넓은 것 같아요.
어, 그쵸.
그쵸?
예.
음, 어른들이 충분히 넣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예요.
예. 지인분들 오시면은 이제 피곤하시면은 이제 방에서 그냥 문 닫고 주무시면 됩니다.
어, 창문도 상당히 커서 개방감이 좋은데?
예. 예.
여기서 한번 보여봐 드릴까요?
어, 자, 좌측에 이제, 어, 주방도 있고요.
음,
예.
저게 주방 타일도 이렇게, 어, 그린색으로 해놨는데 산뜻하다.
그쵸. 예.
그래서 어, 엘피지로 해가지고 가스레인지도 있고, 예.
음, 상부장, 하부장도 있고요. 요거는 수납함은 아니고 보일러, 보일러실을 이쪽에 대두셨더라고요. 이렇게.
아, 요 공간 아주 좋네요.
음, 음, 자리를 안 차지하게끔, 네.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여기가 보시면은 보일러 분배기입니다. 분배기. 예.
음, 일, 이 층 따로 쓸 수 있는, 네.
예, 일, 이 층 따로 쓸 수가 있고,
자, 여기 욕실인데요. 와, 진짜 넓어요.
아, 욕실도 아주 심플해요.
자, 욕실에 세탁기 쓸 수 있는 수도도 이렇게 빼두셨어요.
예.
욕실이 넓어서 세탁기도 들어올 수 있거든요.
음, 기존에 봤던 이제 근생 중에서 아주 디테일하게 잘 지은 근생 같습니다.
네. 저 공간도 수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가 그렇죠. 여기 이제 복층 이 층이죠.
네.
예.
자, 계단도 튼튼한데요. 짜잔!
자, 어, 여기 이제 복층인데, 저 호박대 올라가면은, 예, 머리는 안 닿을 것 같습니다.
넓죠? 네.
예.
제 머리는 안 닿아요.
예.
<laughs>
난방도 들어가 있고요. 예.
네. 아, 널찍하고 편해서 좋은 것 같아요.
예.
내려가 볼게요.
자, 오늘은, 어, 강화도 양사면에 소재한, 어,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는, 어, 근생 세컨하우스를 소개시켜 드렸는데, 어, 건물이 아주 견고하고 튼튼하게 잘 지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강화대교에서 접근성도 좋고 최근에 봤던 근생 중에서 아주 튼튼하게 잘 지어진 근생입니다. 어, 주말에 한번, 예, 구경 오세요. 예, 감사합니다.